지금부터 한국전 획책하는 파쇼호전광 윤석열타도 반파쇼 반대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땅의 자주와 민주, 통일을 위해 투쟁하다 먼저 가신 열사들과 우리 민중을 기리며 묵념의 시간 가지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이어서 투쟁하는 민중의 노래, 임을 위한 행진곡 제창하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 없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윤석열이 한국전을 획책하며 정치적 위기를 모면하려 발악하고 있습니다. 미국을 위시로 한 전쟁 동맹을 강화하고 쉴 새 없이 각종 전쟁 연습을 벌이며 북침 전쟁을 노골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친미주구 권력에 불과한 윤석열의 지지율이 20%대로 떨어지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반윤석열 민심은 더 이상 막을 수 없는 대세가 되었습니다.
민생 파탄은 외면한 채 파쇼 책동과 한국전 획책에 미쳐 날뛰는 윤석열을 타도합시다. 우리 스스로 파쇼 독재 권력의 희생양이 되지 않기 위해, 침략전쟁의 총알받이가 되지 않기 위해 윤석열 타도의 결로 힘차게 나아갑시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한국전 획책하는 윤석열 타도하자! 친미주구 전쟁 꼭두각시 윤석열 타도하자! 민생 파탄 전쟁 도발 윤석열 타도하자! 동아시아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미군 철수 투쟁본부 상임대표의 발언 듣겠습니다.
또 핏빛 6월이 왔습니다. 6월은 조선과 미국이 맞짱을 떴던 해이기도 하지만 그 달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우리 민족은 적어도 300, 400만 명이 쓰러져간 세계사적인 비운의 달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미국이 2차 세계대전이 끝나자마자 그들의 경제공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 땅에 전쟁을 계획했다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역사를 거꾸로 뒤집어 엎고 그들의 마음대로 해석인 우민화 정책을 펼치면서 이 땅의 많은 백성들은 거의가 귀머거리 벙어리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는 이 땅에 그 핏빛 6월이 없게 하기 위해서 지금도 가열차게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미국이 지배하고 난 뒤부터 쓰러져간 우리의 동족의 숫자는 얼마나 됩니까? 보도연맹은 30만에서부터 100만까지를 추산을 한다고 합니다. 그의 통혁당, 인혁당 저항사건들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역사에서도 기록되지 않고 있는 10월 항쟁, 대구 10월 항쟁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순항쟁이 국회에서 특별법으로 해결될 것이 아니라 적어도 이 땅에 새로운 자주조국이 있었을 때 해결되어야 될 법이 바로 여순항쟁법이고 4.3 항쟁법입니다. 여순과 4.3은 바로 미국의 지휘하에서 이루어졌던 우리의 핏빛 저항이었습니다. 제국주의가 이 땅을 얼마나 매몰차게 짓밟았는가는 이 땅 구석구석에 핏빛이 흐르지 않은 곳은 없습니다.
특히 경상도에 가면은 통영, 고성, 창녕, 거창 셀 수 없는 지역, 그리고 그 중간 지역인 중부지방 영동 지역을 비롯한 서산 지역, 서천 지역, 수많은 중부 지역에서도 그 피눈물이 지금도 흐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북쪽으로 북침하여 바로 북쪽을 전멸시켜버리다시피 하였습니다. 하늘에서 바라보면 건물이 하나도 없는 잿더미에 불과한 땅이 바로 북쪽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지금도 침략 군대를 거느리고 침략 전쟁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엄중한 안보 분위기를 창출해내며 시시각각으로 몰아오는 전쟁 분위기로 조선을 향해서 비핵화를 요구하고 있기도 합니다. 남쪽에서는 미국의 꼭두각시인 윤석열이가 또 비핵화를 이야기합니다. 비핵화가 되면 어찌 됩니까? 힘의 공백이 이 땅에선 사라지고 맙니다. 힘의 공백이 사라진다는 것은 바로 전쟁을 하자는 것입니다. 윤석열은 전쟁을 하자고 지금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북조선의 비핵화를 외칠 자격도 없을 뿐만 아니라 비핵화를 외쳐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지역의 평화와 안정을 위협하는 미국과 그 추종국가들의 침략 전쟁 연습은 지금도 끊임없이 감행되고 있는데 그 감행되는 전쟁 연습은 지금 중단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6월을 되돌아보면서 다시는 이 땅에 핏빛 그림자는 어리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다만 통일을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달려가는 우리의 완정을 위한 전쟁은 시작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 전쟁은 우리의 의지이자 우리의 결심이자 우리의 뜻인 것입니다. 우리의 가슴에 사명감 하나 새긴다면은 남과 북이 하나 되는 그 완정의 뜻이 만들어지는 그날 우리는 만세를 부르게 될 것입니다. 드디어 6월 항쟁을 비롯한 수많은 그 영령들이 우리의 투쟁을 지켜보고 지지할 것입니다. 동지 여러분, 그날까지 함께 싸워나갑시다. 투쟁!
다음은 전국 세계노총 조합원의 발언입니다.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날뛰는 윤석열 정부는 지난 14일 민생토론회를 다시 시작하며 노동약자를 보호하겠다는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을 했습니다. 국회에서 올라온 노조법 2, 3조 개정을 거부하더니 이제는 노동약자법을 만들겠다고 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2년 동안 노동자를 건설 폭력배로 만들고 간첩으로 만들었습니다. 정당한 임금과 안전을 요구한 건설 노동자는 건설 폭력배가 되어 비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건설 플랜트 건설 노조 조합원 10만 6천 명에서 2만 9천 명으로, 건설산업노조 조합원은 8만 2천 명에서 8천 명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그리고 합법적인 노조 활동에 국가보안법을 들이밀며 간첩단으로 조직했습니다. 지난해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입건된 사람만 40명이 넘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막 나가는 검찰이 막무가내로 국가보안법을 들이밀고 있습니다. 또한 윤석열 정부의 노동정책은 자기만족의 허언증 말기입니다. 한국노총이 326개 사업장을 조사한 결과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뒤 노조활동이 위축됐다고 평가한 곳이 60%를 넘습니다. 노동정책이 노사관계에 미친 영향에 대해서는 42%가 악화시켰다고 답했습니다. 개선됐다고 응답한 사업장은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노동자에게 남은 길은 윤석열 타도 하나뿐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윤석열의 지지율이 21%로 최저를 찍었습니다. 부정평가는 70%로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윤석열은 민생파탄, 노동 탄압으로 떨어질 대로 떨어져 있는 지지율에 제국주의 전쟁 책동의 망나니 노릇을 하며 지지율을 바닥으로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경제도 안 되고 정치도 안 되니 전쟁으로 어떻게든 구멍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는 딱 2차 세계대전 전에 나치 독일과 같습니다. 윤석열은 이전 5년간 사회에 불과했던 미 전략자산을 취임 1년 만에 23회나 한반도에 끌어들였습니다. 여기에 2024년 한미 연합군사훈련은 최소 130여 차례 기획되어 있습니다. 이 한미 연합군사훈련은 공중전투기훈련, 상륙훈련, 미사일 요격훈련 등 실전처럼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는 명백한 전쟁 책동이며 제국주의의 전쟁 야욕을 채우기 위한 노동자를, 민중을 사지로 몰아넣는 행위입니다. 윤석열을 이대로 둔다면 동유럽, 서아시아에 이어 동북아시아에서 전쟁이 벌어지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여기에 대북 전단 살포와 북인권 문제 시비 등 윤석열의 망동은 끝이 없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윤석열을 끌어내리고 노동자 민중이 주인되는 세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제 6월입니다. 6월은 일제 항거에 일어났던 60만세 운동이 있었고 한일 국교 정상화를 반대했던 6.3투쟁이 있었던 달입니다. 또한 민중의 힘을 보여준 6월 항쟁이 있었던 달입니다. 6월은 항쟁의 달입니다. 그리고 민족의 비극인 6.25 전쟁이 있었고 두 차례 서해교전도 있었습니다. 6월은 전쟁의 달이기도 합니다. 2020년엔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폭파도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6월을 항쟁의 달로 만들어야 합니다. 노동자가 앞장서야 합니다. 말뿐인 항쟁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제국주의 전쟁 책동이 빠진 평화가 아니라 반미가 빠진 자주가 아니라 윤석열 탄핵이 아닌 윤석열 타도로 노동자 민중의 힘을 보여줘야 합니다. 국회의석으로 세상이 바꾼다면 이미 세상은 박근혜 탄핵 때 바뀌었을 것입니다. 노동자 민중이 있는 곳은 국회가 아니라 이 땅, 바로 이 도로 위입니다. 노동자 주인, 민중이 서 있는 이 도로 위에서 윤석열 타도 항쟁으로 세상을 바꿔야 합니다. 4.19도 그러하였고 광주도 그러하였습니다. 6월 항쟁도 그러하였습니다. 그럴 때만이 진정으로 노동자 민중이 주인되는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윤석열 타도 항쟁에 노동자가 앞장서겠습니다. 노동자 민중을 믿고 노동자 민중과 함께 전진하겠습니다. 단결한 민중은 절대 패배하지 않습니다. 시작!
구호 외치겠습니다. 민생 파탄, 전쟁 도발, 윤석열 타도하자! 윤석열 타도하고 민중민주 실현하자! 마지막으로 민중민주당 반미반전 특별위원회 위원장의 발언입니다.
5월을 넘어 6월을 맞으며 민중항쟁의 봄을 지나고 있습니다. 민중 권력 쟁취의 염원을 실현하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파쇼 권력에 희생당했습니다. 1980년 5월 광주와 호남이 피로 물들었지만 1987년 6월 전국 곳곳에서 반파쇼의 불길이 타올랐고 우리 역사에 더 이상 군부 파쇼 독재가 들어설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민중 권력 쟁취의 길은 간구했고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박근혜 파쇼 권력을 무너뜨렸어도 윤석열 파쇼 권력을 맞아야 했습니다. 이승만을 칭송하고 박정희 전두환을 존경하는 윤석열은 이명박근혜보다 더한 친미 파쇼강 반북 대결광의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파쇼와 전쟁 역사는 또다시 반복되고 있습니다.
미제 침략 세력이 키워온 윤석열 친미 파쇼 권력은 검찰을 사조직으로 만들어 권력 장악의 수단으로 악용했고, 파쇼 검찰은 정부 정책에 반대하는 모든 세력을 반국가 단체로 빨갱이로 낙인 찍어 탄압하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김병종 동지를 구속한 것은 윤석열 파쇼강이 여전히 낡은 이데올로기 논쟁으로 파쇼 권력을 강화하려는 고란 술책에 매달리고 있으며, 이 땅의 민주주의와 자주통일을 위해 윤석열은 반드시 제거되어야 할 존재라는 것을 입증합니다. 반윤석열 민심은 파쇼 통치 체제 균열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한국전을 획책하며 파쇼와 전쟁의 갈림길에서 전쟁의 길을 택하는 이유입니다. 파쇼 권력 붕괴에 대한 두려움이 나온 한국전 도발로 오히려 윤석열 정부는 빠르게 몰락할 것입니다. 보수 세력이 지지하는 채상병 특검은 거부했지만 조선일보가 주최한 국제포럼에 3년 연속 참가해 전통과 권위의 정론지라 추켜 세우는 짓은 빼먹지 않는 게 윤석열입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에게 우리는 한 몸이라고 꼬리를 흔들어 대며 보수 세력에게 버림받을까 조바심을 내는 모양새가 역겹기 그지 없습니다. 갈 때까지 갔고 볼 때까지 본 윤석열을 타도하는 길 외에 다른 길은 없습니다. 희생으로 꽃피워낸 민주주의를 더 큰 희생으로 지킬 것이 아니라 더 크고 강력한 투쟁으로 새로운 민주주의, 민중민주주의를 이뤄내야 합니다. 외세에 의존하고 한줌 수구 권력에 기대는 반민중 파쇼 권력, 친미호전 권력, 윤석열을 끝장냅시다. 제2의 5월 민중항쟁, 6월 민중항쟁인 반윤석열 항쟁으로 윤석열부터 하루빨리 타도합시다. 그 길을 민중민주당이 앞장서서 민주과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성명 낭독이 있겠습니다.
한국적 획책하는 파쇼 호전광 윤석열을 타도하자. 미국 한국 호전머리들이 우리 땅에서 전쟁을 일으키려 발광하고 있다. 30일 미한 해군 특수부대 합동군사연습 사진이 공개됐다. 사진에는 특수작전용 소총으로 무장한 해군 특수전 전단과 미 해군 특수부대 대원들이 특수작전용 고속 침투정을 타고 상대측 해안에 은밀히 침투하는 모습이 담겨있다. 평양 점령, 북지휘부 제거를 의도로 한 특수전 연습의 공개는 북을 극도로 자극하는 호전적 망동이다.
한편 미 공군은 27일, 29일 양일간 최첨단 정찰기 RC-135S 코브라볼과 RC-135U 컨벤센트를 각각 한반도 상공에 전개하며 대북 도발을 일삼았다. 작년 7월 10일 북측은 미 공군 정찰기 비행을 공중정탐 행위로 정의하며 참변까지 당하면 분명 그것은 자작지혈이라고 경고한 바 있다. 한반도는 이미 저강도 전쟁 상태에 있다. 지난달 13일 탈북자 단체는 대북전단 30만 장이 담긴 대형 풍선 20개를 북으로 살포했다. 대북전단 살포는 심리전의 일환으로 대북 침략 행위이자 선전포고와 같다. 이는 역대 친미 파쇼 권력들이 시도한 대북 심리전으로 인해 여러 차례 노력 충돌 직전 상황이 벌어진 것으로도 확인된다. 29일 북측이 대남 오물풍선 260여 개를 한국 쪽으로 살포한 배경도 여기에 있다. 한편 한국군은 5월 27일 중부지역 비행금지선 남쪽에서 공군 F-35A, F-15K, KF-16 등 전투기 20여 대를 동원해 공격 편대군 비행연습, 타격 연습을 전개했다. 합동참모본부 측은 이 연습에 대해 적토발 시 즉각, 강력히 끝까지 응징 의지와 능력을 보여주기 위해 실시한 것이라며 침략적으로 나왔다. 윤석열의 정치적 위기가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다. 5월 30일 출범한 21대 국회에서 야당은 한동훈 특검법, 대북 송금 사건 조작 특검법 등 새 특검법 발의에 나섰다. 그러면서 2월 29일 폐기된 김건희 특검법, 50억 클럽 특검법의 재발의를 시사했다. 한편 5월 24일에서 25일 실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채상병 특검법에 거부권을 행사한 윤석열에 대해 64.4%가 탄핵 필요라고 답했다. 문제는 윤석열이 자신의 정치적 위기를 전쟁 위기 격화와 파쇼 공안 탄압으로 벗어나려 날뛰고 있다는 점이다. 윤석열 무리는 지난해 기준 군 여단급 이상 야외 기동훈련을 1,100여 차례, 합동군사연습을 300여 차례나 실시했다. 한편 지난달 31일 박근혜 파쇼 권력 당시 조작된 코리아 연대 사건을 끄집어내 민중민주당 김병동 경기도당 위원장을 법정 구속했다.
3차 세계대전이 본격화되는 가운데 벌어지는 윤석열 무리의 한국전 획책은 우리 민중의 존엄과 생명을 극도로 위협하는 악랄한 만행이다. 미제 침략 세력은 일본의 기시다 군국주의 권력을 필두로 한국의 윤석열 친미파쇼 권력, 대만의 라이칭더 반중 분리주의 세력, 필리핀의 마르코스 주니어 친미 권력 등 동아시아 친미 허접 무리를 앞세워 북과 중국을 겨냥한 침략 책동에 열을 올리고 있다. 최근 한중일 회담을 하루 앞둔 26일 일군국주의 군대가 중국을 겨냥해 최대 규모 실탄 사격 훈련인 후지종합 화력 연습을 실시한 사실은 대화는 허울이며 실제는 동아시아전 격화로 정세가 급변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미제 침략 세력의 손발이자 친미파쇼 무리의 머리인 윤석열 전쟁 꼭두각시를 끝장내야만 전쟁 참화를 피할 수 있다. 우리 민중은 반윤석열 반미항쟁의 총괄기해 파쇼 호전광 윤석열을 타도하고 전쟁의 화근 미군을 철거하며 자주와 해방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2024년 6월 1일 서울 광화문 미대사관 민중민주당 반미투쟁본부 반파쇼 민중행동 반일행동.
힘차게 반미반전가 부르겠습니다.
이제 실체는 드러났다. 전세계 민중의 적은 미제 한 발 두 발 전진하는 역사, 역사의 선택은 반미. 진정 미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보라 저 미친 최후의 나라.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 세계의 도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한국전 획책하는 윤석열 타도하자! 동아시아 핵전쟁학은 미군 철거하라!
신정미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보라 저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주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 세계의 구호처에서 미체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전 세계의 구호처에서 미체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이상으로 한국전획책하는 파쇼호전광 윤석열타도 반파쇼 반대 집회를 마치겠습니다.